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해드리는 알수록 건강 시간입니다. 모처럼 가족들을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명절 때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울증이 생기는 경우도 더러 있다고 하는데 이럴 때 잠시 생각을 비우고 멍하게 있으면 우울감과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김대우 기자입니다.
가족을 만나 정겨운 시간을 보내는 민족의 명절 추석. 그러나 이런 명절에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른바 명절 잔소리도 이런 스트레스의 원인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 에스케이커뮤니케이션즈가 성인 남녀 사천칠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벌였더니 올 추석 연휴 때 가장 듣고 싶지 않은 잔소리로 교제나 결혼과 관련된 대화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이어트 등의 몸관리와 출산 등 자녀 계획, 그리고 취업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실제 이런 잔소리로 추석 연휴 동안 스트레스를 받았다면 뇌 휴식을 주목해 볼 만합니다. 뇌 휴식은 뇌를 쉬게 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때 오히려 특정 부위가 활성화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default mode network라 부르는데 이 가운데 디폴트는 초기 설정이라는 뜻입니다. 전문가들은 뇌가 초기 설정을 하게 되면 뇌 속의 정보가 정리되는 건 물론 기억력과 창의력이 향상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Default mode network가 여러 가지 다른 질환들, 예를 들면 알츠하이머병이라든지 어, 자폐 스펙트럼, 에이디에이치디 등 그런 많은 어, 질환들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것도 발견이 되었고, 어, 특히 또 창의력이 높은 사람들에게서 어, 이 default mode network의 활성화가 더 많이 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뇌 휴식을 통해서 default mode network가 활성화가 되면 아무래도 기억력과 창의력에 도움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뇌 휴식은 긴장감과 피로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울감과 스트레스 등도 해소할 수 있다고 일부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여러 가지 논문들을 찾아보면 이런 default mode network가 우울감에도 관련되어 있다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힘들고 지칠 때 가끔 뇌휴식을 취해 주시는 것은 그런 기분이라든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뇌를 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잠시 눈을 감고 몽상을 한다거나 풍경이나 식물 등 한 곳을 바라보며 이른바 멍을 때리는 것도 뇌 휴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몽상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특정한 목적 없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멍 때리기를 한다는 것이 어, 아무런 생각도 없이 그냥 멍하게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뇌과학적으로 본다면 그것뿐만 아니라 그냥 목적 없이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도 뇌 휴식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복잡한 머릿속을 정리하거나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뇌 휴식. 잠깐이라도 뇌를 쉬게 하면 보다 행복한 추석 명절이 될 수 있습니다. 알수록 건강, B tv 뉴스 김대우입니다.